이장원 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cob LED bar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RGB 어, Amber W, 그러니까 엘지비 에이더블유죠. 그래서 이거는 십이 곱하기 이십오니까 삼백 와트입니다. 굉장히 밝습니다. 그래서 five in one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어, red죠, red. Red입니다. Red, 그죠? 어, red. 굉장히 밝습니다. 삼백 와트라. 또 이것도 DMX 컨트롤로 하는 거고요. 요게 뭡니까? Green이죠. Green. Green을 소개해 드립니다. Green. 요거는 blue입니다. 그죠? Blue, blue입니다. Blue. 요거는 amber입니다. 그죠? Amber, amber를 소개해 드립니다. Amber. 요거는 화이트입니다. White, 화이트입니다. 그래서 RGB AW five in one 십이 곱하기 이십오 와트, 하나당 이십오 와트입니다. 그래서 삼백 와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슈퍼스타 LED bar cob 삼백 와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